기억저편에 님께서 준비하셨죠?
예, 제 글의 제목은 원귀입니다.
원귀.
예, 이 원귀에 나오는 주인공은 여자 주인공인데요.
예. 예.
이 수진이라고 합니다, 이름이. 근데 이 여자 주인공은 다른 사람들이 갖지 않는 특별한 능력을 가졌습니다.
신비한 능력을 가졌다 믿는 수진. 하지만 그 때문에 괴로운 수진은 얼마 전부터 정신과 의사 진우에게 치료를 받는 중이다.
사후세계와 같이 보이지 않는 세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제가 예측컨대 수진 씨에게 보이는 세상은 그런 세상은 아닌 듯 싶습니다만.
선생님도 믿지 못하시는군요.
자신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진우에게 실망한 수진. 수진은 집으로 향하는 대신 놀이터로 발길을 돌렸다. 그런데 지금 시각은 오후 3시. 아이들이 북적일 시간이 분명한데 놀이터는 이상하게 한가했다. 물론 이유가 있었다. 놀이터에서 놀던 아이들이 별것 아닌 작은 사고들로 모두 즉사한 것. 그 때문에 동네에는 귀신 때문에 아이들이 죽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바로 그때
내가 밀어줄까?
저리 가.
너도 똑같아. 나랑 안 놀아준 다른 새끼들이랑 똑같아.
다짜고짜 수진에게 달려드는 꼬마. 수진은 꼬마의 뺨을 내려친다. 그러나 아이는 피하기는커녕 황당한 표정으로 수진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가. 수진이 자신을 만질 수 있음에 놀란 것이다. 바로 이 아이는 사람이 아닌 망자의 영혼. 수진의 놀라운 능력이란 결코 남들에게 보이지 않는 이미 죽은 자의 영혼을 보고 만질 수 있다는 것이었다.
어떠한 살인마에 의해서 살해당한, 그래서 한을 품고 저승에 가지 못한 채 구천을 떠도는 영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귀라고 하죠, 그거를.
네.
이런 원귀와 대화를 하게 되고 이 대화 내용을 다시 다음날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에게 얘기를 합니다.
어제 제가 만난 아이는 누군가에게 살해당한 아이였어요. 선생님도 몇 년 전에 일어났던 연쇄살인 사건 잘 아실 겁니다.
아이들만 골라서 질식사시킨 후 놀이터나 공터 같은 곳에 매장시켰던 엽기적인 살인사건 말이죠.
예, 이곳엔 이상한 것을 보았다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모여들죠.
하지만 진우는 수진의 말을 믿지 못하는 눈치였다. 진우의 눈에 수진은 정신과를 찾은 환자일 뿐.
저도 하나 주실래요?
진우는 수진의 말을 믿어주기는커녕 담배를 달라며 이야기의 화제를 돌렸다.
이 박하향이 은은히 흘러나오는 담배의 맛은 더욱더 감칠맛 날 정도입니다.
그날 저녁, 진료를 마치고 나온 수진은 시내에서 한참 떨어진 곳에 위치한 폐가를 찾아갔다. 사람들이 떠난 지 오래돼 폐허가 돼버린 집. 금방이라도 귀신이 나올 것만 같은 음산한 분위기였다. 그때 누군가가 그녀의 어깨를 덥석 붙잡았다.
어떻게 오셨나요?
아, 그냥요.
실은 요즘 들어 우리 집에 아무도 찾아오지 않거든요. 예전엔 남편이 사람들을 잔뜩 몰고 와서 집안이 시끌벅적.
외로움에 지친 듯 보이는 그녀. 그냥 돌아가려는 수진에게 자신의 남편에 관한 이야기를 늘어놓기 시작했다. 의사였던 남편과 행복한 나날을 보내던 여인. 그들 부부에게 불행이 찾아온 건 집으로 형사들이 들이닥치고 난 이후부터였다. 형사들은 남편이 성추행범 혐의를 받고 있으며 아이들을 연쇄살인한 용의자로 지목되고 있다는 사실을 전했다. 얼마 후 남편은 혐의를 벗긴 했지만 이미 병원까지 지독한 소문이 퍼진 상태. 병원을 그만둬야만 했다. 그리고는 시내에서 떨어진 이곳으로 와 모든 재산을 병원을 짓는 데 투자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환자는 끊이지 않고 찾아왔고 불행했던 기억은 모두 잊혀지는 듯 했다. 그날이 오기 전까지는 말이다. 시장에서 돌아오던 여인이 남편의 범행 현장을 목격하게 된 것이다. 여인은 정말이지 자신의 눈을 믿을 수가 없었다. 하지만 그곳엔 분명 천사의 얼굴로 자신을 사랑해주던 남편이 어린아이의 목을 조르고 있었다. 남편은 아내에게 눈물로 호소했다. 모든 잘못을 뉘우치고 내일 당장 자수를 하겠다는 것이었다.
그런데 여인의 기억은 거기까지. 그 이후로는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는다고 했다. 그때 여인의 팔을 잡아끌며 어디론가 데리고 가는 수진. 그곳엔 믿기 힘든 광경이 펼쳐져 있었다. 여기저기 피범벅이 된 타일의 벽면들. 여인은 혼란스러워 보였다. 하지만 그곳엔 분명 누군가를 살해하려 했던 흔적이 역력히 남아있었다. 도대체 이 집에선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
당신은 죽었습니다.
그녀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던 것. 바로 그녀가 기억하지 못하는 어제 여인은 남편에 의해 살해당했던 것이었다.
이 원귀는 이 여주인공에게 또 말을 하죠. 자신이 이렇게 억울하게 죽었으니까 남편은 아직도 어딘가에 살아서 계속해서 살인을 저지르고 있을 거라고. 그래서 남편을 말려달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다음날 수진은 진우에게 지난번 진료 후 경험한 일을 담담하게 털어놨다.
아, 그럼 이제 수진 씨가 이 능력을 처음 가졌을 때 이야기가 듣고 싶네요.
수진이 처음 원혼을 보게 된 날은 두통이 있는 것을 빼고는 다른 날과 별다를 것 없는 아침이었다. 신선한 공기를 쐬면 좀 나아지겠지 하는 생각에 약수터에 오르던 길. 우연히 자신을 부르는 여자아이를 만나게 된다. 그런데 해맑은 표정으로 조잘조잘 자신의 이야기를 늘어놓던 아이의 표정이 갑자기 굳어졌다. 어떤 남자가 아이의 옷을 벗기다 아이가 비명을 지르자 두 손으로 목을 조여왔다는 것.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괴로웠던 기억이 떠오른 듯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아이. 그때 수진은 여자아이의 목에서 선명하게 찍힌 손자국을 발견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수진을 놀라게 한 것은 얼음장처럼 식은 아이의 몸. 그때부터 그녀는 남들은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망자들의 영혼을 보게 됐다. 며칠이 지나고 처음 여자아이를 만났던 산길을 다시 찾은 수진. 그녀는 그곳에서 아이의 옷과 시신을 발견하게 된다. 그 후 수진은 영적인 능력으로 실종된 아이들을 찾아내 연쇄 살인사건의 단서를 제공하는 유명 인사가 됐고, 그때부터 살해 방법이 유사한 사건 현장을 찾아다니며 망자들을 만나 아이들을 살해한 남자를 찾기 시작한 것이다. 그리고 수진은 마침내 진우가 근무하고 있는 바로 이 병원에 범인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고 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었죠. 보기에 너무나 평범해 보이고 다정했던 의사가 그런 파렴치한 범죄를 저지르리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수진 씨, 설마 저를 보고 하는 말은 아니겠죠?
수진은 진우를 쏘아보며 말을 이어갔다. 이미 폐가가 된 진우의 집까지 찾아가 아내의 원혼을 만나 이야기를 나눴다는 것. 그리고 그곳에서 진우의 얼굴을 똑똑히 보았다는 것이다. 수진은 마침내 진우가 아이들은 물론 아내까지 죽인 연쇄 살인범임을 확인했다고 했다.
근데 의사는 그 말을 듣고 그냥 웃기만 합니다. 그리고 이 수진에게 한마디를 꺼냅니다.
더 무서워, 더 무서워.
소설 같은 이야기 잘 들었다고. 근데 이 소설이 공포 소설인 만큼 이 엔딩 장면도 대담하거나 참혹해야 하지 않겠냐. 내가 이 서랍에서 칼을 꺼내서 당신을 죽이게 되면 더욱 섬뜩한 엔딩이 되지 않겠냐. 이런 식으로 여자의 말을 비꼽니다. 근데 여자는 그런 그 의사의 말에 여자 역시 웃습니다.
예, 예.
여자 주인공도. 그리고 자신의 손가방에서 담배를 꺼내서 이 의사에게 건네줍니다. 한 개피를. 근데 의사는 상황에 맞지 않잖아요. 이 담배를 꺼내니까.
예. 그러니까.
그래서 피식 웃으면서 또 담배를 받아듭니다. 이 의사가. 그리고 담배를 핍니다. 근데 이 여주인공이 묻습니다. 이 의사에게. 담배 맛이 무슨 맛이냐고.
저는 박하향이 좋습니다. 목을 시원하게 해주는 그 상큼함.
박하향이라고요?
그러나 수진이 진우에게 건넨 담배는 박하향 담배가 아니었다.
넥타이를 풀고 와이셔츠 윗단추를 풀어서 자신의 목을 한번 만져보세요.
서둘러 와이셔츠를 풀어헤치는 진우. 그곳엔 무언가에 짓눌린 듯 보이는 상처가 목을 누르고 있었다. 사실 진우는 자신이 기억하지 못할 뿐 이미 사형을 당해 죽은 망자의 몸.
그래서 이 사형장에서 마지막 피우던 박하향의 담배 냄새가 아직까지 기억하고 있었고, 또 이 의사는 자신 역시 억울하게 죽은 한 명의 망자였다.
아.
망령이었다.
뭐가 억울해요, 자기가.
아니, 자기만의 생각이니까 그거는. 이런 망령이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순간 이 수진이라는 여자 주인공은 자신의 손가방에서 또 칼을 꺼냅니다. 그래서 그대로 그대로 그 의사의 목을 베어버립니다. 왜냐하면 의사 때문에 저승에 가지 못하는 원귀들의 넋을 달래주기 위해서요.
아, 잘 들었습니다, 얘기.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귀신을 볼 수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이걸 한번 상상하셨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이제 상당히 그 소름이 돋을 만한 구조인데 다 보고 나면 그 식스센스 구조하고 너무 비슷하다 보니까 그 좀 아쉬움이 남아요. 그래서 예, 저는 오히려 이제 그 식스센스를 패러디할 때 저는 거기서 제일 인상 깊게 남는 부분이 뭐냐면 그 브루스 윌리스가 자기가 죽은 줄 모르고 이렇게 아내하고 같이 살잖아요.
아, 너무 비슷해서.
아내하고 같이 삽니다. 근데 아내가 왠지 나를 멀리 하는 것 같다. 그걸 잘 자기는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그 같은 공간에서 삽니다. 내 말도 잘 안 들어주는 것 같고 뭐 이런 그런 것이 나중에 굉장히 좀 생각할수록 이게 오싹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의사가 그 병원에서 계속 자기가 원귀인 줄을 모르고 살면서 느껴지는 어떤 그 공포감 이런 것들이 그 보는 사람만 알 수 있는 공포감 이런 것들이 좀 더 표현이 되는 방법이 좀 고민이 돼야 될 것 같고, 오히려 이 여자가 뭔가 그 전체를 또 한번 크게 좀 흔들 만한 뭔가 복잡한 사연이나 아니면 역할 뭐 이런 것들이 잡히지는 않지만 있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